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난소암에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으면서 푸드닥터로 일을 하고 있는 문춘옥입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도 일월에 감기 기운 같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아, 늑막염이라는 진단을 처음에 받았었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병원 생활하면서 굉장히 고생을 했고, 그 이후로 종합병원에 가서 난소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자고 해서 날짜를 잡았는데 정밀 검사하는 도중에 전이가 많이 됐어요. 어, 저는 그때 당시에 제가 워낙 건강했던 사람이라서 의사가 하라고 하면 건강해질 줄만 알고 열심히 이제 의사가 하라는 대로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해왔고, 생활 습관도 바꾸고 또 이제 운동도 하고 햇볕에 많이 나가서 이제 햇볕도 쬐고 이렇게 해서 음, 항암 치료를 하면서 제가 이제 일 년 정도 항암 치료를 하고 많이 좋아졌는데, 아, 일 년 후에 다시 재발이 됐어요. 복부로. 의사 선생님이 수술은 할 수 없고 그냥 방사선하고 다시 항암 치료를 해서 치료를 해보자 라고 시작을 했는데, 제가 그렇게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처음에 어, 의사 선생님이 잘못 진단을 해서 오진을 통해서 또 고생을 했고, 이제 방사선 치료하면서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약을 잘못 줘가지고 또 병원에 응급실에 몇 번씩 실려가고, 이제 나중에는 중환자실까지 들어가서 무, 이제 무균실에 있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한 게 이제는 나도 뭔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미생물 박물관을 먼저 가게 됐었어요. 제가 거기서 쇼크를 받은 게 뭐냐면, 자폐증 환자랑 우울증 환자도 미생물이 부족해서 생긴다라는 거에 쇼크를 받았어요. 보통은 우리가 정신질환으로 생각을 하는 것도 어, 미생물 때문에 그렇다라는 걸 알고, 나도 미생물이 건강하게 내 안에서 살게 된다면 나도 건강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냥 장만 건강하게 하면은 좋아진다, 어, 막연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떤 방법이 없어서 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한 끝에 이제 한영선 약사님을 만나게 돼서 그분한테 그때부터 공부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약사님한테 제가 지금 항암 중에 있는데 음식으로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가르쳐 주셨어요. 장을 건강하게 해야지 미생물이 잘 살고 장 점막이 건강해야 음식을 먹은 게 흡수가 잘 돼서 세포들이 똑똑해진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그 음식을 열심히 해서 먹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방사선 치료하고 또 항암 치료를 하면서 먹지 못하고 백 미터도 못 걸어갔고요. 음, 항암을 맞고 오면은 이틀 뒤부터는 이제 이 핸드폰 하나 들을 기운도 없고 핸드폰을 찍어서 전화할 기운도 없을 정도로 힘들었었어요. 그때 당시 제가 몸무게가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빠졌었으니까, 음, 그래서 걸어 다닐 수도 없는 그런 상황까지 왔었어요. 그래서 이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서 제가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음식을 먹은 지 한 달 후에는 저희 음식이 그 바나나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 바나나를 한 손을, 열다섯 개 붙어 있는 한 손을 제가 사갖고 들고 온 거예요. 집에 왔는데 엉겹결에 집에 와서 보니까 제가 바나나 열다섯 개짜리 한 손을 들고 온 거예요. 핸드폰도 못 들던 사람이 그걸 들으니까 제가 너무 신기하고 애기처럼 기뻐서 우리 남편한테 나 이거 여기까지 들고 왔어. 막 이 음식으로밖에 치료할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돼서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저는 이제 뭐 이 음식에 관련된 공부는 저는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식초도 배워서 식초 제조사 자격증도 땄고 국제 양생사 자격증도 따고, 또 이제 제가 김치도 잘 담지만 김치 제조사 자격증도 따고, 그리고 또 배우는 게 좋아서 열심히 이렇게 배우러 다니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이제 건강한, 건강을 찾았고요. 제가 이제 이거를 먹으면서 제일 먼저 좋아졌던 뭐냐면 먼저 다리에 힘이 생겼던 거가 굉장히 좋았고, 아침 일어나면 어우, 되게 꿀잠 잤다, 너무 잠을 맛있게 잘 잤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는 변비는 없었지만 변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걸 느꼈고, 그 다음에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거다, 내가 앞으로는 이거를 먹고 내가 이, 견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음식 공부를 하면서 제가 항암을 더 하자는 거를 중단을 했, 했어요. 그랬을 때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당신 죽고 싶으냐, 이렇게 됐, 이렇게 하면은 당신 지금 암세포가 몸에 있는데 지금 더 커지면 어떡하려고 그만둔다고 하냐고. 제가 단호하게 제가 음, 죽으면 그냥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살면은 내가 사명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겠습니다라고 했고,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삼 개월 후에 다시 한번 봅시다라고 해서 삼 개월 만에 갔더니 모든 세포가 정상으로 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음, 다른 사람들보다도 굉장히 많이 건강해졌다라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나이가 칠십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아들이 하는 가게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요. 강의도 하러 다니기도 하고 가르치는 일도 하고 또 음식을 못 해 먹겠다고 아픈 사람들이 주문을 하면 또 만들어서 보내주기도 하고, 근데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게 제가 굉장히 많아요. 어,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밥을 먹기 위한 수단으로 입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장이 좋아하고 내 몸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이 약이다라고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어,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으로 안 되는 거는 의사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했고요. 또 허준 선생님도 식약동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병이 나면 음식으로 먼저 다뤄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음식과 약은 동일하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음식으로도 얼마든지 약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지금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 제 건강을 위해서 지금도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누구보다도 좀 건강하게 사는 것 같, 같아요.